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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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여, 주여, 성도 주께 경배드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다시 오시네. 고대하던 예수께서 영화롭게 오시네. 고난받던 모든 성도 우주 환영하겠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어서 오소서.
좋은 아침입니다. 찬송 백칠십사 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대속하신 구주께서 구름 타고 오실 때 백칠십사 장입니다. 대속하신 구주께서 구름 타고 오실 때 천만 성도 함께 모여 주의 뒤를 따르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구주 오시네. 조금만 더 높여서 하겠습니다. 대속하신 구주께서 구름 타고 오실 때 천만 성도 함께 모여 주의 뒤를 따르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구주 오시네. 엄숙하신 주의 위풍 모든 사람 배울 때 주를 팔고 십자가에 못을 박던 자들이 슬피 울고 가슴 치며 참 메시아 뵙겠네. 주가 당한 고난 흔적 모든 사람 볼 때에 구원받은 모든 성도 주께 경배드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다시 오시네. 고대하던 예수께서 영광 중에 오실 때 왕의 왕이 되신 주를 우리 환영하겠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어서 오소서. 아멘. 아멘. 찬, 예, 찬송이 좀 어렵습니다. 그죠? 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어, 이번 주하고 우리 다음 주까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습니다. 어, 이 요한계시록은 참 어려운 책이라고 소문이 난 그런 성경 중에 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종교개혁자 칼빈도 다른 성경 주석은 다 썼지만 이 요한계시록은 쓰지 않았습니다. 그마만큼 참 해석하기가 까다로운 책이라고 알려져 있지요. 그런데 이제 반면에 이제 아주 이단들 말이죠. 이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굉장히 막 어, 이상한 주장들을 하고 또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잘못된 경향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죠. 우리나라 이단들 거의 대부분이 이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장난치다가 이단이 됐고요. 또 그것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막 미혹하고 있죠. 뭐 그런데 이제 성경 이제 일 장 일 절에 보면 우리 이게 좀 어렵고 감추어진 책이 아니라 도리어 드러내시는, 보여주시는, 감추어진 것을 이렇게 드러내시는 책이라고 말씀하세요. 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렇게 말해요. 계시란 말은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알려주는 것입니다. 감추는 것이 아니라요. 이 나타내서 보여주는 것이 계시죠. 어, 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셔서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을 이렇게 자세하게 읽어보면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에, 보여주시려고 나타내시려고 주신 책이다 이렇게 이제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이번 요한계시록 읽으면서 어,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고 보고 또 알게 하시려고 주신 책이구나 하는 그런 관점에서 이제 보면 더 이해가 되고 믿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 우리 리딩 지저스 그 설명하는 그런 영상에 보면 이제 두 가지 생각을 가지고 읽으면 이 요한계시록 잘 읽을 수 있다 그런 얘기 하는데, 하나는 뭐냐면 이 구약 성경을 좀 잘 알아야 이 그림, 이 여기 여러 가지 환상 뭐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예, 구약의 다니엘서하고 에스겔서하고 스가랴서 이런 데 보면 이제 이 선지자들이 환상을 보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거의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연결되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요한계시록은 그냥 단순히 요한 사도가 갑자기 어떤 그림을 딱 그린 것이라기보다 이런 이제 구약 성경에 이제 표현된 그런 그림, 언어, 어, 환상 이런 것들을 거의 그대로 받아가지고 더 확장하고 종합해서 나타낸 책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 구약 성경을 자꾸 읽고 신약 성경을 읽을 때 이게 이해 불가능한 책이 아니라 이해할 수 있고 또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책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또 하나는 이제 이 구약 성경을 보면서 이제 신약 이 요한계시록을 볼 때 이해가 될 수 있는 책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 보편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책이라는 거죠. 어 그게 뭐냐면 이 뭐 이제 바다에서 짐승이 나오는데 뭐 정말 흉측한 모양으로 짐승이 나와서 사람들을 막 미혹하고 그러거든요. 이제 그것이 이 마귀, 악한 세력이 그렇게 포악하고 사납고 우리 사람들을 괴롭히는 존재다 하는 것들을 그냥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생각을 가지고 보면 아, 우리 그런 것이구나 하는 것이지, 거기에 뭐 뿔이 누구고 뭐 이런 것들을 자꾸 이렇게 알려고 하면 그건 잘못된 그런 방향으로 빠지게 될 가능성이 많다 그런 것이죠. 우리가 보통 이제 아이들이, 우리 어른들도 그림을 그리면 그림 보면 되게 이제 이해가 되잖아요. 뭐 사나운 그림, 어떤 사람을 막 뿔 막 이렇게 이제 난 것으로 그리고 그러면 막 이렇게 우리가 보통 다 이해하는 것처럼 그런 이제 보편적인 이해를 가지고 성경을 읽으면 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요한계시록이다. 이제 그런 말씀하는데 그게 맞습니다. 예, 그래 이제 그러면 어떤 책이냐? 여기 이렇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신 책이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 요한계시록은 앞으로 요한 사도가 이 역사상에 반드시 일어날 일, 그냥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고 그런 얘기가 아니라 이 세상에 반드시 일어날 일을 이제 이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요한 사도가 받아서 그것을 이제 증언해서 쓴 것이죠. 또 속히 일어날 일들, 이 요한 사도 시대부터 계속적으로 금방금방 일어날 일, 그리고 그것에 연이어서 일어날 일들을 쭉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누구에게 알려주시려고 어, 보, 어, 보여주신 그런 글이냐면 그 종들에게. 종들은 누굴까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들에게 보낸 이제 편지요, 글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막 신학자들만 읽을 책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냥 평균적인 사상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성 구약 성경을 자꾸 읽으면 이해할 수 있는 책이다. 이제 그런 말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라 하고 삼 절에 말씀하세요. 이 예언의 말씀을 듣는 자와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이것을 우리는 그냥 읽고 듣고 지켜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지만 그 당시에는요, 이 이제 요한계시록 쓸 당시에는 책도 많이 없었어요. 그죠? 그리고 글을 읽는 사람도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어떤 사람이 이 책을 읽는 거예요. 어, 읽으면 성도들이 그것을 듣는 거죠. 그래서 읽는 자도 또 듣는 자도 그것을 또 에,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 무슨 정보에 대한 책 넘어서 그것은 우리가 받아들여서 이 환난 문제 많은 세상 속에서 그 말씀을 믿고 지키면서 살아가는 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 요한계시록을 읽고 또 듣고 지키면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거 칠 절인데, 이제 칠 절이 인사말 찬양을 한 다음에 이제 칠 절 한 구절을 딱 이렇게 쓰는데요. 이게 이제 앞으로 일어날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먼저 딱 쓰시는 것이죠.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예, 예, 예수님의 재림을 딱 이제 소개하면서 이제 앞으로 계시를 쭉 이제 설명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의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죠. 보라고 말씀하세요. 이 보라는 거는 이제 이 우리의 관심을 그곳에 집중해서 주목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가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하고 말씀하세요. 영광 중에 올 것을 말씀하시죠. 이거 뭐 손오공이 구름 한 조각 타고 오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요. 이, 이 구약시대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 백성들에게 나타나실 때 큰 영광 중에 나타나시거든요. 또 구름이 아, 자, 어, 어, 구름이 가득한 가운데 막 번개가 일고 천둥이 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시곤 했거든요. 꼭 그런 것처럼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 구름을 타고 영광 중에 천사들과 그리고 모든 먼저 믿고 죽은 성도들의 영혼을 데리고 장엄하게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처음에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 어떻게 오셨어요? 어, 비하로 오셨어요. 아주 낮은 자리에 작고 보잘것없는 아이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어디 오셨어요? 우리 베들레헴 한 말 구유에 오셨어요. 작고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그렇게 오시는 것이 아니에요. 영광 중에 오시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천군 천사들을 대동하고 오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의 오심은 처음에는 그 주변에 있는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만 알았고 환영했어요. 그런데 다시 오실 때 그분은 모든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오실 것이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말씀하죠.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볼 것이라고 그러세요. 그리고 그를 환영하는 사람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우리 계실 때 우리 로마 군인이 이제 창으로 예수님의 허리를 찔렀잖아요. 그렇게 찌른 자들. 대표적으로 말하는 거죠. 예수님을 무시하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공격하고 십자가에 어, 형을 언도하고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채찍을 들고 또 비웃고 비난했던 그런 모든 예수님의 원수들도 보게 될 것이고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슬피 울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이 예수님 오실 때 통곡하면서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그러세요. 오 장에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 오, 오, 육 장이죠. 육 장 십오 절에 보면 땅의 임금들, 왕족들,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서 산들과 바위를 향해서 간절하게 말할 것입니다. 우리 위에 떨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 그리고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려달라고. 이 내가 그냥 바위에 깔려서 산에 깔려서 산산조각 나서 죽으면 좋겠는데 죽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어린 양의 진노 앞에 서게 돼서 자기가 지금까지 행한 모든 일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 그거 뭐 직감적으로 느끼고요. 새파랗게 질려서 우리 예수님의 재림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얼마나 두려운 광경이 이 세상에 펼쳐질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며 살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그렇게 만날 것이지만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사랑하고 교제하고 예수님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며 살던 사람들은 기쁨으로 환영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날은 모든 죄와 악한 세력들이 심판을 받는 날이요, 그날은 우리가 그런 죄와 슬픔과 모든 억압과 문제로부터 해방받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것을 믿고 그 약속을 굳게 붙들고 걸어가는 것이죠. 어제 이제 말씀 나누면서 베드로 후서 그런 말씀 나누는데 뭐라 그래요? 우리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이요. 베드로 사도는 그것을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이라고 알려주세요. 우리가요, 예수님 다시 오신다 하는 거 소중한 약속, 큰 약속으로 알고 예수님 다시 오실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하는 거예요? 이, 이 이제 베드로 사도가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약속을 믿으면 말이죠, 아무렇게나 살려고 하지 않잖아요. 정욕 때문에 썩어질 것을 피해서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자기 인격 가운데 이제 머물게 하고 그 성품의 사람으로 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아멘.
예수님 다시 오실 거 확신하고 그 주님 만날 때 부끄러움 없이 주님 앞에 서도록 여러분 주님의 성품으로 아름답게 매일같이 변화되어 나가시는, 그리고 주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는데 쓰임받으며 살다가 주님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 예수님이 오셔서 펼쳐질 새로운 세상 알려주시는데 이 말씀 읽고 또 듣고 그대로 순행, 준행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목해서 예수님 재림을 보고 또 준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다시 오신 약속, 그 다시 오실 약속 굳게 믿고 우리 이 세상에서 이 정욕 때문에 썩어질 것을 피해 가게 하시고 신성한 주님의 성품 우리 가운데 발현되도록 매일같이 우리 하나님 예수님 성품을 닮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데 쓰임받게 해주시고 주님의 뜻이 이 땅에 펼쳐지는데 우리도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성도들 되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 기다리며 살다가 주님 다시 오실 때 통곡하면서 예수님 만나지 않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로 찬양하면서 예수님 만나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새 나라에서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이번 주간 이제 요한계시록 많이 읽으시면서요, 은혜와 도전을 받는 그런 한 주간 되시기를 바라고요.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